여호수아 십사 장 말씀입니다. 어, 하나님의 백성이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분배받습니다. 어, 그런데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분배받는데 어떤 사람은 어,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약속의 땅을 분배받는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간다 그러면 그 믿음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있습니다. 그 믿음에 대한 응답으로 약속의 땅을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서 받은 기업 곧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이 분배한 것이니라. 땅을 분배할 때 주도적인 역할을 지도자들이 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아홉 지파와 반지파에게 주었으니, 어, 주도적인 역할을 지도자들이 했지만 그러나 어, 그렇게 땅을 분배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할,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늘 기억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내가 아무리 큰 일을 하더라도, 즉 땅을 분배하는 일을 여호수아와 족장들이 했다. 그런데 땅을 분배하신 분, 약속의 땅으로 이끄신 분, 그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어떤 일을 할 때 큰 역할을 맡아서 그 일을 한다 할지라도 정말 그 일에 근본적으로 계획하시고 일하시고 어, 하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clears throat> 결코 어, 잊어서는 안 되고 놓쳐서도 안 됩니다.
아, 이는 두 지파와 반 지파의 기업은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주었음이요 레위 자손에게는 그들 가운데에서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요셉의 자손이 므낫세와 에브라임의 두 지파가 되었습니다. 이 땅에서 레위 사람에게 아무 분깃을 주지 아니하고 다만 거주할 성읍과 성읍들과 가축과 재산을 위한 목초지만 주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이 행하여 그 땅을 나누었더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모세가 명령한 대로 그들이 순종하게 되는데 어떤 것도 명령하셨느냐? 레위 지파는 분깃이 없습니다. 그래서 열두 명 중에서 한 지파가 빠졌기 때문에 요삽, 요셉 지파에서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로 나누어서 열두 지파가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땅을 분배하게 됩니다. 그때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 대하여 하나님 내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가데스 바네아에서 열두 명의 정탐꾼이 약속의 땅을 정탐하고 와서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못 들어간다고 했고, 이 두 사람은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다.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하게 됩니다. 그, 그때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하신 약속을 붙잡고 이제 땅을 이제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하느냐? 내 나이 사십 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믿음으로 살았을 때 하나님께서 그 믿음의 보답으로 약속하신 약속이 있다는 거예요. 그 약속을 나는 지금도 믿고 있다. 그래서 나이가 많지만 나이 많은 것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내가 밟는 땅을 영원히 너와 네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시겠다고 하셨다. 그래서 이제 요구하는 거예요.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 광야에서 방황하는 이 사십오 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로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팔십오 세로 돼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여호수아는 지금 자기가 살아있고 살아있고 어, 힘을 하나님께서 예전처럼 어, 나이가 많았지만 가지고 있는 이 이유가, 그렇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이유가 어디 있다고 그가 여기느냐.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위해서 싸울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자기를 그렇게 붙잡아 주셨다라고 해석합니다. 내가 뭐 건강관리를 잘해서 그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이루라고 그렇게 나의, 나를 지금까지 살게 하셨고 건강을 지켜주셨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 어, 십일 절로부터 보면은요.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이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여호수아는, 아니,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하심이 있다면 그곳에 아무리 힘이 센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땅을 약속하신 대로 점령하여 어, 점령할 수 있다라고 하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믿음으로 산 사람, 믿음 안에 서 있는 사람의 고백인 것입니다. 내가 믿음이 있다라고 하면 그 믿음은 이렇게 자신의 삶의 삶을 하나님 안에서 볼 줄 아는 것이죠. 여호수아가 여분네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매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어, 쫓는데 온전히 그의 삶으로 쫓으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기업의 땅을 얻는데 그 얻는 그 과정에서 광야에서 고백한 신앙 고백에 따라서 얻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을 주시는데 이 약속의 땅을 받는데 주셔서 받는데 두 종류의 사람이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큰 그림 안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 땅을 너와 네 후손에게 주리라 말씀하신 그 약속의 성취로서 받는 사람이 있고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내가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믿음의 고백을 해서 그 믿음의 고백으로 약속의 땅을 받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어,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여호수아가 전쟁을 해서 땅을 차지해서 분배했어요. 그런데 아직도 많이 남아있대요, 땅이. 근데 그 남아있는 땅은 무엇으로서 어, 얻을 수 있느냐? 갈렙처럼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할 때 그 땅을 얻게 된다. 그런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똑같이 땅을 분배받는데 믿음의 승리자로서 어, 분배받는 거죠. 왜냐하면 에, 그 믿음이 없는 사람은 광야에서 죽었으니까 어, 믿음으로 이 땅을 분배받기는 받는데 특별하게 믿음의 고백으로 그 땅을 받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응답을 받을 때 어, 이걸 뭐라고 할까요? 보편적인 응답이라고 해야 되나요? 하나님께서 모든 이에게 약속하신 것 안에서 주시는 것이 있고, 진짜 믿음으로 신앙 고백을 해서 그 자신의 믿음 고, 믿음의 고백을 따라서 얻은 그 응답이 있다는 거죠. 헤브론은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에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이들이 마지막까지 남아서 싸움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갈렙이 그들과 싸워 이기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분배받게 됩니다. 믿음으로 어, 내가 살고 믿음으로 사니까 내가 지금 약속의 땅에 와 있고 그리고 건강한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하신 약속을 이루기 위함이라고 하는 자기 삶에 대한 믿음의 해석을 하게 되고, 그리고 가장 강한 사람이 차지하고 있는 땅, 끝까지 버틴 땅, 그 땅에 있는 사람들과 싸워서 이겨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신실하게 이루시는 것을 경험하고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그 복된 삶을 갈렙이 살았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똑같은 응답인 것 같지만 똑같은 응답이 아닌 더 깊이가 있는 더 확실한 신앙 고백을 하는 이 갈렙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고백으로 약속을 받고 다른 사람과 똑같이 분배받은 것 같아도 전혀 다른 그러한 응답을 받는 삶, 그런 삶을 우리가 살 수 있다면, 그리고 그런 삶은 믿음으로 가능하다는 것을 알고 그렇게 복된 인생을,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미합니다. 갈렙은 가데스바네아에서 정탐했을 때 믿음으로 고백했고 믿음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네가 밟는 땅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자기가 지금까지 살아있고 건강케 하신 것은 그 약속을 이루라고 하는 것임을 고백하고 가장 강한 자들과 싸워서 이겨서 그 땅을 분배받습니다. 믿음으로 승리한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현장에 나아가서 전도할 때 똑같이 전도하는 것 같아도 그 전도 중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약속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약속을 따라 전도해서 영혼을 주 앞으로 이끈다면 갈렙처럼 우리의 삶을 드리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주님, 우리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믿음으로 보고 그 믿음 안에서 살고 나의 삶을 믿음으로 해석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을 향하여 나아가서 약속을 이루고 하나님께 찬양하는 복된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한 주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